송원재TV 시작합니다. 유튜브 매체라고 합니다. 더 탐사라는 곳, 이 더 탐사라는 곳에 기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다섯 명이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 집 앞에서 사실상 난동을 부렸습니다. 집 앞에 가서 초인종을 누르고 잠금 장치도 해제하려고 했고, 한동훈 장관에게 온 그 집에 온 우편물을 확인도 하고 주소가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을 모두 생방송으로 유튜브 중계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 더 탐사라고 하는 기자라고 해야 될지 뭐요 관계자들입니다. 다섯 명. 정신 상태가 정상이 아니다. 한동훈 장관의 집, 주소 모두 공개가 됐다. 이 사람들이 오늘 찾아왔을 때 한동훈 장관 집을 한동훈 장관은 없고 부인과 자녀들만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주소가 모두 공개가 됐다. 이 사람들의 의도가 뭐냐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단순히 유튜브를 하는 일부의 사람들이 어그로를 떨어서 이렇게 시청률을 높여보자, 또는 한동훈 장관에 대한 보복, 또는 이렇게 정치적인 어떤 목적을 갖고 지금 더 탐사라고 하는 곳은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한 달 동안 차량을 이용해서 한동훈 장관이 퇴근길을 뒤따라가다가 스토킹 혐의로 지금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김의겸과 협업해서, 김의겸이 자신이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이 심야에 밤늦게 술자리를 가졌다라는 가짜뉴스를 내보냈다가 이게 가짜로 지금 모두 드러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직원을 모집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을 상징하는 듯한 윤한에 대해서 때려 죽여도 싫은 사람들을 모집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고, 오늘은 또 이렇게 한동훈 장관의 집 앞까지를 쳐들어가서 난동을 부린 것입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사람들이 지금 정신 상태가 제정신이 아니다. 지금 단순히 이 고발 조치에 따라서 경찰이 조사를 할 부분이 아니고 신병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긴급 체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한동훈 장관의 집과 지금 모든 게 공개가 됐습니다. 한동훈 장관을 비롯한 이 가족들에 대한 신병 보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노리는 것이 지금 단순한 무슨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뭐 압수수색 당하는 심정을 자신도 겪어봐라 뭐 이런 차원이 아니다. 유튜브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돈을 벌기 위한 이런 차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이 더 탐사라는 곳과 민주당은 긴밀하게, 김의겸이 이야기했듯이 협업이라고 이야기했듯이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건 뭐 지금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민주당과는 어떤 지금 현재 연관관계가 있는 건지, 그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의 그 심야 술자리 부분은 김의겸과 충분히 협의해서 나온 것이다. 그 부분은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행동도 민주당과 어떤 연관이 있는 건지 이걸 지금 빨리 밝혀야 하고 조치를 취해야 된다. 가장 급한 것은 한동훈 장관과 한동훈 가족들에 대한 보호. 그렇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 다섯 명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해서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더 탐사라고 하는 이 유튜브의 기자라고 하는 사람들, 뭐 관계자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 다섯 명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한동훈 장관의 집인 강남구의 그 주상복합 아파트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그 주민들이 드나드는 틈을 이용해서 몰래 숨어서 들어갑니다. 자기들은 생방송을 하면서 주민들이 협조해 줬다라고 하는데 경찰에서 확인한 결과 주민들이 들어가는 그 틈을 이용해서 들어갔습니다. 모두 거짓말입니다. 한동훈 장관의 고소에 따라서 자신들이 오늘 압수수색을 당할 상황이었다. 그런 걸 한동훈 장관도 겪어봐라 해서 그래서 지금 취재 목적으로 한동훈 자택을 방문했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스토킹이나 다른 걸로 처벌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집 앞에 들어가서 우편물을 모두 살피고 우편물이 모두 방송에 공개가 됐습니다. 자신들의 유튜브에. 또 잠금장치, 그 한동훈 장관 집 그 초인종을 누르고 잠금장치를 해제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자신들의 유튜브에 방송을 했습니다. 이건 곧바로 주거침입죄에 해당이 됩니다. 자신들이 이야기했다시피 보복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보복 혐의가 적용이 됩니다. 한동훈 장관이 여기에 따라서 경찰이 고발을 해서 경찰이 출동을 했고, 이 사람들은 그 경찰서에 가면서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는데 경찰서로 가는 그 과정도 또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탐사라고 하는 이 관계자들 다섯 명에 의해서 한동훈 장관의 집, 한동훈 장관의 주소, 한동훈 장관의 가족관계 이런 부분들이 거의 드러난 셈입니다. 테러, 테러 문제입니다. 이 왜 테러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정상적인 수준을 훌쩍 뛰어넘는 아주 이 굉장히 정신적으로 불안한 상태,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경찰에 조사를, 수사를 받고 있는데 한동훈 장관을 취재한다면서 한 달 가까이 한동훈 장관 퇴근길을 미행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김의겸과 짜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의 그 청담동 술자리, 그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이 부분도 가짜뉴스로 드러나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자신들의 직원을 모집하면서 때려 죽여도 윤한이 싫은 사람들을 모집한다, 뭐 이런 식의 공고문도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한동훈 장관의 집을 쳐들어가서 이 지금 주소나 이런 부분을 모두 공개를 하고 집 문을 열기 위해서 잠금 장치를 해제하려고 시도까지 했습니다. 이건 뭐 취재도 아니고 뭐 기자의 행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거의 정신병자의 행동에 가깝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의 신병을 빨리 체포하지 않으면, 신병을 확보하지 않으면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 이 사람들의 방송에 의해서 한동훈 장관과 가족들 이 모든 주소나 이런 게 공개가 됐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단지 유튜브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또 자신들이 하는 말처럼 뭐 취재를 하기 위해서 보복하기 위해서 이런 차원이 아니다. 한동훈 장관과 가족들에 대한 신변 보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탐사라고 하는 이 유튜브, 이 사람들은 민주당과 굉장히 긴밀하게 엮여 있습니다. 김의겸을 비롯해서. 그래서 이게 지금 민주당과 이것도 김의겸과 협의를 해서 김의겸 자신의 입으로 국회에서 이야기한 부분입니다. 더 탐사와 협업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지금 협의를 해서 이루어지는 것인지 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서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일단 가장 시급한 것이 한동훈 장관과 한동훈 장관 가족에 대한 신변 보호가 가장 급하다. 경찰에서 지금 단순 조사만 하고 있을 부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다라고 하는 부분 짚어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